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3일 동안 물단식에 도전합니다. 제가 쉐이크만 먹기 영상을 찍고 그 이후에 운동도 안 하고 음식도 그냥 막 먹어가지고 살이 갑자기 막 찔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곧 또 여행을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여행 가기 전에 살을 조금이라도 빼보고자 오늘부터 물단식을 해볼 건데요. 제가 물단식을 하는 3일 동안 5시부터 12시까지 카페 알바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음식에 대한 생각은 조금이나마 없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지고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단식 시간을 설정해요. 이렇게 시작 시간은 제가 오늘 12시에 일어났으니까 12시부터라고 할게요. 짠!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12시에 일어났는데 지금 3시니까 이렇게 아직 68시간이나 남았어요. 알바를 하러 도착을 했고요. 이제 일을 하러 갈 겁니다.
7시간 근무를 하고 퇴근을 했습니다. 근데 바로 원래 집에 가야 하지만 제가 다음 주에 자격증 시험이 있는데 공부를 하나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늦은 시간이지만 일단 카페를 왔습니다. 찾아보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먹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실 제가 어제 저녁 8시까지인가 먹고 낮 12시에 단식 버튼을 누른 거잖아요. 그냥 어제 밤에 누르고 잘 걸. 그러면은 시간이 조금 더 가했을 텐데 지금 좀 아쉽습니다. <laughs> 이제서야 12시가 됐고요.
3시가 넘어서야 집에 도착했고요. 일단 오늘 먹은 것은 물 한 3리터 이상 마신 것 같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이렇게 먹었어요. 운동은 따로 하지 않고 이제 최대한 많이 움직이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출퇴근하면서 다 걸었고요. 하루에 10,000보 이상 걷자고 해서 오늘은 10,000보를 넘게 걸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간헐적 단식을 해왔어서 그런지 아직 첫째 날에는 큰 어려움이 없어요. 그래도 새벽에는 항상 배가 고프기 때문에 지금 얼른 씻고 자도록 할게요. 그리고 내일 일어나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날은 버틸만 하고 힘들진 않다.
여러분, 둘째 날이고요. 이제 저는 알바 갈 준비를 끝냈습니다. 지금 시간이 4시 20분인데 단식한 시간은 28시간 지났습니다. 아직 39%입니다. 아직 절반도 안 왔어요. 배고픈 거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아직 어지럽다거나 몸에 이상이 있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제는 텀블러를 조금 작은 걸 가지고 갔는데 오늘은 조금 큰 걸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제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서 물을 왕창 담아서 또 알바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먹을 수 있는 건 물밖에 없기 때문에 물을 항상 챙겨가야 합니다. 카페까지 집에서 1.5km 정도 걸리니까 버스나 택시 타지 않고 걸어갈 거예요. 이번에는 많이 움직이는 게 목표니까 무조건 걸어갑니다. 오늘 일할 때 잘 버틸 수 있겠죠? 너무 힘들까봐, 힘이 안 들어갈까봐 걱정입니다. 걸어서 도착했는데 너무 더워요. 오늘 좀 바쁜 것 같아서 빨리 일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바 끝나고 집에 왔어요. 완전 그냥 녹초가 되었는데, 알바 끝나고 나니까 단식 시간이 지금 36시간이 지났어요. 일단 밥을 못 먹어서 힘이 없는 건 당연한데 오늘 다른 날보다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진짜 엄청 바빴단 말이에요. 그래서 더 힘이 없고 엄청 정신없이 지나갔어요. 그랬더니 퇴근 시간이 되어 있었고, 일단 지금 머리가 아프다거나 속이 쓰린다거나 이러진 않고요. 생각보다 아프진 않아요. 근데 내일은 좀 어지러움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이대로 쉬고 싶거든요. 근데 오늘은 강아지 산책까지 갈 거예요. 오늘도 그냥 물 3리터 이상은 마신 것 같고 걷는 것도 10,000보 이상 걸었어요. 산책 40분 정도 했는데 이제 힘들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진짜 고비인데요. 힘들어요. 힘들어. 힘들다고. 힘들다니까요? 힘들어요.
산책 끝!
저는 드디어 씻고 누웠고요. 정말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진짜 배가 너무 고파졌고요. 일단 이거 단점이 있어요. 평소보다 더 예민해진다는 건데 제가 더 예민해졌다는 게 막 느껴져요. 피곤하고 배고프니까 더 예민해질 수밖에 없는데 그냥 이제 그게 느껴져요. 그냥 예민해졌어요. 그냥 밥 못 먹어서 예민한 사람이 된 그런 느낌? 하지만 그래도 포기할 수 없죠. 꼭 버티고 성공을 할 겁니다. 힘이 너무 없어서 못 먹는 자에게 먹방을 보라. 지금 먹방을 볼 겁니다. 와, 미쳤다. 한 입만 먹고 싶다. 진짜 딱 한 입만. 미쳤어. 아.
여러분, 셋째 날입니다. 제가 오늘 약속이 있는데 늦잠을 자서 바로 나왔고 지금 단식 49시간째거든요. 진짜 고비예요. 이제 너무 고비예요. 일단 늦었으니까 얼른 약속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너무 하고 싶으셨대. 그래서 엥 진짜요? 그래서 현애가 아니 그런 거.
지금 한 3시간 정도 수다를 떨었는데 원래 말 많이 하면 칼로리 소모 많은 거 알아요? 진짜 배고파요. 뭐 먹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는데 이제 출근할 때가 와서 출근해야 합니다. 3일차도 출근한. 진짜 배가 너무 고프고 힘이 없지만 오늘만 하면 끝나니까 힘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일하고 올게요. 여러분, 드디어 퇴근하고 집에 왔고요. 와, 오늘 정말 힘들었어요. 제가 1, 2일차 때 힘들다고 했던 건 정말 힘든 게 아니고요. 3일차가 정말 힘들었어요. 일단 지금 알바 끝나고 집에 왔는데 60시간 되었고요. 이제 자고 일어나면은 단식이 끝납니다. 일단 1일차, 2일차 때는 어지러움이 없었거든요. 근데 일을 하다가 어지러웠던 적이 종종 있고 이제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음식 생각밖에 안 나요. 그냥 냄새가 나면 와, 저거 진짜 너무 먹고 싶다 이러거나 그냥 음식이 이렇게 쓱 지나가요. 어지럽고 힘들어요.
그래도 이제 자고 일어나면 먹을 수 있잖아요. 정말 큰 희망입니다. 오늘은 물을 첫째 날, 둘째 날보다 훨씬 더 많이 먹었어요. 4리터 이상은 진짜 마신 것 같고 오늘도 10,000보 이상은 걸었어요. 물 단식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어떻게 다들 막 7일도 하고 10일도 하고 그러는지 의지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일단 내일 일어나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고 일어났더니 드디어 물 단식이 끝났습니다. 짠! 74시간이 넘었고요. 물 단식이 끝났다는 생각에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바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제 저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밥을 간단하게 먹고 나갈 준비를 하고 몇 킬로가 빠졌는지 어땠는지 이런 거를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물 단식이 끝났답니다. 일단 몸무게 변화는 68.2에서 65.4로 총 2.8kg를 감량했습니다. 거의 3kg가 빠진 거죠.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빠졌거든요. 그래도 한 2kg 정도 빠질 줄 알았는데 거의 3kg가 빠진 거 보면 정말 힘들었긴 했나 봐요. 3일 동안 단백질 쉐이크만 먹기보다 훨씬 힘듭니다. 전 사실 강도가 비슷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전혀 아니에요. 이게 훨씬 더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지 살이 생각보다 더 많이 빠졌더라고요. 저는 3일차 때가 제일 고비였고 앉았다 일어났을 때 빈혈 정말 심했어요. 그래서 물을 정말 많이 마셨거든요. 제가 물 단식하면서 지켰던 거, 물 3리터 이상은 꼭 먹어야 합니다. 최대한 많이 먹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3리터 이상 꼭 마셨고 마지막 날에는 3리터도 모자라서 거의 4리터, 5리터는 마셨던 것 같고요. 그래야 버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 혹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먹었어요. 카페를 자주 가는 편이다 보니까 아아는 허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물 제외하고 먹을 수 있는 건 아이스 아메리카노였다. 이게 쉐이크만 먹었을 때는 러닝도 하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건 또 느낌이 달라요. 과도한 운동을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도 많이 움직이면 좋으니까 하루에 10,000보 이상은 꼭 걸었던 것 같고요. 독소랑 노폐물이 많이 빠진 느낌이고 약간 몸이 깨끗해진, 맑아진 느낌이었습니다. 그냥 제가 이렇게 지킨 것은 딱 3개였고요. 물 3리터 이상 마시기, 물 제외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기, 하루에 10,000보 이상 걷기 하니까 3kg 정도 빠졌고요. 이렇게 저의 물 단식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가져오겠습니다.